찾았어? 가는 길에?
가는 길에 버려놓으셨다고요?
어, 나 핀 찍어놓은 가는 길에 먹었다니까? 핀 딱 찍어놓는데. 나와봐봐. 나와서 딱, 나와서 보면 탭, 탭 누르고 거- 노란 핀으로 걸어가봐.
저 건너편에 있었어?
예, 아까 제가 쐈어요, 엠십육으로. 아까 한참 전에 뽀금 먹으러 가기 전에. 봤어, 찬우야? 먹었어?
누가 레드 버- 레드 버리고 왔어요.
어, 그거 나라니까?
레드 버리신 게 선배예요?
어. 집에 좀 들라 그랬는데
홀로그램,
계속 그 얘기했잖아 지금.
계속 그 얘기했잖아.
홀로그램, 홀로그램 버리셨다 그래요.
아니야, 둘 다, 둘 다, 둘 다 버렸어.
튀어나올 때가 됐는데.
아, 이쪽에는 안, 올- 안 올 거냐. 밑에 말하는 순간 가고파.
어, 카고 소리.
밑에 쪽에서 올 겁니다. 밑에 쪽에서. 비행기가 밑에 지나가고 밑에서 아마 올라올 겁니다. 보이진 않는데. 다음 자기장이 관건이겠네요. 설마 이걸 또 뽀급의 신이? 그냥 가네. 내렸다. 가겠다. 저기 엄청 싸겠다. 어, 저기 가야 돼요. 여기 집 가야 되는데 여기 집 있을 거예요. 가시죠 지금.
도핑 좀 있네?
저 이제 하나, 두 개 남았어요. 두 개. 드릴까요 하나?
아, 너 먹어, 너 먹어, 너 먹어. 나는 먹었어. 가자. 고고고.
집에 아마 백 퍼센트 있을 거야. 카고설이 그쪽에서 났거든. 아니야, 차 어딜 필요는 없어.
저 소리다, 저쪽에. 여기 없을 수도 있어. 여기 없는 것 같아요. 근처에 있는 소리 나요. 조심하세요.
오.
예, 근처에 있는 소리 나요.
차 소리.
저기 엄청 싸운다, 보급 쪽.
엠포 있어요.
네, 엠포 먹었어요. 슬슬 올 때가 됐는데. 안전지 있으면 터세요. 집 안, 좀 안 털어서 크러쉬 차네요? 개머리판, 이랩 쪽. 온다, 자기장. 다음 자기장 오면 싸워야 돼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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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 들판인데. 총소리. 저기 있다. 쏜다, 저기. 백사십 방향. 뛴다. 뛰고 쏜다. 안 맞네. 헤드. 저기 있어요. 집에.
어디 방향?
백오십오. 한 명 기절시켰는데 아마 살릴 것 같아요.
엘씨 방향에 있다고?
아, 저기 가야 돼요, 근데 저쪽으로. 아, 아, 저쪽은 아니구나. 저 가야 돼요.
돌아, 이렇게 돌아서 갈까?
어, 예, 그래야 될 것 같은데.
이렇게 돌아서 갈까? 아니면,
가시죠. 저기, 쟤네가 관건이네요. 가야 돼요, 저희 지금. 가시죠. 아, 집으로 칠까요? 집으로 칠게요, 저희. 그냥 집으로 칠게요. 예, 집으로 칠게요, 그냥.
음, 음.
왼쪽 조심하고. 음, 살렸겠다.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오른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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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대편. 건너, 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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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 어, 씨.
기절?
내 뒤에도 있었던 것 같은데.
예. 그냥 가요. 저 가야 돼요. 자기장.
응.
어디야, 얘?
뒤에, 뒤에, 뒤에.
오, 자기장, 안 돼.
아, 죽는다, 죽는다, 죽는다. 아!
아. 오! 와, 씨.
<laughs> 찬우야! 찬우야, 귀여워, 빨리! 찬우야! 찬우야, 우리 같이, 찬우야, 우리 같이 가기로 했잖아, 찬우야.
빨리 좀 살려줘. 빨리, 빨리.
찬우야! 찬우야! 네! 씨발.
아! 쉣.
찬우 방금 신음 소리 좀 이상했다, 근데.
아, 쉣. 그래도, 그래도 한 명인가 두 명 죽였습니다.
시원이 어떻게 가실까요? 오른쪽 도실까요?
잠깐만.
저 지금, 지금 선택해야 돼요. 지금 선택해야 돼.
아, 야, 돌자, 돌자, 돌자. 아, 잠깐만, 여기 이거 하나만 먹자, 잠깐만.
가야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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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야돼. 가로 지를까요, 그냥? 아니면?
모험인데.
여기 있어, 여기 있어, 여기 있어.
어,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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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차 있다, 차.
아까 사람이 보고 있는 것 같았는데.
아, 소음기 소리 왜 오진다.
어, 온다, 온다. 자기장 온다. 음, 음, 제발.
봤어, 봤어. 내가 미, 이미 봤어. 내가 이미 봤어. 내가 먼저 봤어. 이제 뭐 떨, 떨어지세요, 떨어지세요, 떨어지세요. 지금 이 대 일이에요, 이 대 일. 지금 이 대 일이에요.
오케이, 오케이.
헐, 아까 열 명 아니었어요? 지들끼리 존나 싸우네.
나 저 앞에 나무로 붙을게.
네.
저 앞에 가서 치코하고 있을까?
저 좀 가고 있어요, 저.
나 저기 가서 치코하고 있을게.
저 아마 저기 더블유 방향에 있을 거예요. 아마 저쪽 소리 났거든요.
아씨, 나,
아, 연막탄 있으면 좋은데, 이거.
나 있어, 있어, 있어. 나 던, 던져.
야, 제 앞에 좀 까주실래요? 제 앞에? 아니, 아니, 아직 까지 마세요. 아직, 아직.
니가 깔아면 깔게.
아니, 아니, 예. 아니, 지금 그냥 총 들고 계세요. 곧 보일 거예요. 저 나무도 있는 것 같긴데. 와, 내가 쟤 먼저 안 봤으면 우리 죽었다, 둘 다로.
<laughs> 나
레알. 먼저 보고 먼저 썼어.
반응 속도 오졌습니다.
조용해, 조용해.
고맙다. Let's go.
각 벌리세요. 어, 아파. 이게 어딨어?
내 어그로를 한번 끌어보지.
아니에요, 아니에요. 끌지 마세요.
오야, 와야 된다, 와야 된다, 일로 와야 된다. 좋아, 좋아.
이게, 이게 이 대리 때문에 유리한데. 저 양각 잡아요.
근데 위 언, 언덕에 있는 것 같은데, 언덕에, 언덕 위에.
예, 언덕, 언덕에 있어. 백 퍼센트 있어. 나와라, 빨리. 나왔다, 나왔다.
어!
카!
<laughs>
오져버렸다.
치킨 또 먹었다. 아, 이거 맛있다.
오져버렸다.
지려버렸다.
아, 두 번 먹었다, 야. 뭐, 김진박이.
아, 지배님, 지배님 미끼 엄청 다 씁니다.
아,
거의 지려버렸습니다. 아우, 개꿀다. 어, 맛있어. 어, 잘, 잘 찌는 기분.
와, 쩔었다.
배 좀 봤지?
액, 에땁, 에땁의 헤드샷.
배 좀 봤지? 랄롤로. 어디 지금 누굴 쏘고 있는지 알고 있나, 제가 지금.
와.
어?